함께 나누었던 말씀 그대로 또 다른 관점에서 말씀을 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죄와 허물로 죽었던 우리를 살리시려고 우리 주님께서 죄의 본질이며 결과인 죽음 그 안으로 걸어 들어가심으로써 오히려 사망을 이기고 부활하셨습니다. 여러분, 우리 주님의 죽으심은 그냥 육체의 죽음 그 수준이 아니라 오히려 죽음으로써 죽음을 이기신, 죽음으로써 죽음을 저 영원한 불못에 넣어버리신 너무나 놀라운 일이셨던 것이죠. 죽음으로 죽음을 이기신 승리는 우리에게 최고의 선물, 영생의 선물이 되셨습니다. 인간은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였죠. 우리는 필경 사망의 종이 되어서 저 영원한 멸망에 들어갈 운명이었습니다. 구원의 소망이 전혀 없던 우리가 아닙니까? 구원을 얻을 능력도 없는 우리가 아닙니까? 구원이 무엇인지 알지도 못한 우리가 아니었습니까? 그런데 소망 없는 죽음의 한가운데로 우리 주님께서 들어가셔서 죽음을 이기시고 사망을 영원히 지옥불에 던져 넣으셨습니다. 십자가에 우리 죄를 못 박아 죽임으로써 우리는 다시 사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거듭납니다. 새롭게 태어납니다. 부활하신 우리 주님을 찬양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이제 우리는 죄를 짓지 않기 위해서 몸부림을 치며 사는 것이 아니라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위해 휘장 한가운데로 열어놓으신 새로운 살길, 그 길로 들어가서 사는 것이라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이것은 굉장한 차이가 있습니다. 죄를 짓지 않기 위해서 애를 쓰고 사는 삶이 아니라 우리는 이미 죄가 해결되었고 죄값이 치루어졌고 우리 주님이 그 죄를 담당하시고 죽어주신 그 은혜를 우리가 받고 살아가는 자들이기 때문에 이제는 죄에 얽매여서 죄를 짓지 않으려고 그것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아가며 아웅다웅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벗어나서 우리 주님이 그 육체를 찢으심으로 만들어 놓으신 새롭고 살 길, 우리가 살아야 할 길, 그 길로 우리가 지금 들어서서 그 길을 걸어가고 있다는 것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이 그런 거라는 거예요. 그전과는 달라진 겁니다. 이전 것은 지나갔습니다. 죄에 얽매여 살던 시절은 끝났습니다. 우리 주님과 함께 사는 길이 우리에게 열려 있습니다. 그러므로 죄 짓는 일을 그치게 되고 영생을 누리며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전도를 해야 된다 이렇게 알고 있고 또 전도를 하지만은 우리가 말씀을 전한다고 그 영혼들이 다 구원받는 것은 아니지요. 우리가 누군가를 구원할 수 있는 것도 아닙니다. 누군가에게 우리 주님이 하신 일을 전하지만은 그 전하는 말씀을 듣고 돌이키는 자, 그 말씀을 듣고 교회에 나오는 사람, 그 말씀을 듣고 마음에 찔림을 받는 사람, 그 말씀을 듣고 하나님을 향하여 관심이 열리는 사람, 그 사람은 하나님이 선택하신 사람입니다. 아무리 전해도 정말 요지부동 움직이지 않는 사람, 결국은 멸망의 길로 걸어 들어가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말씀을 전하는 것, 그것이죠. 그 말씀이 각 사람의 심령 속에서 역사할 때, 그때에 우리 성령께서 구원의 확신을 주시고 선택받았음을 확신케 되고 하나님의 자녀임을 확신케 되는 그 역사는 오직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의 역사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설교 시간이 중요한 거예요. 말씀을 듣는 시간이 중요한 겁니다. 여러분, 말씀을 들을 때 회개가 나와야 되고 말씀을 들으면서 믿음의 확신이 깊어져야 됩니다. 이것은 설교자의 역할이 중요하다기보다는 그 시간, 말씀이 선포되는 그 시간에 역사하시는 성령의 놀라우신 권능인 줄 믿습니다.
아멘.
말씀을 들을 때 집중해서 들으셔야 돼요. 어떤 사람은 너무 회개를 잘하죠. 회개를 잘하고 울고 눈물을 흘리고, 근데 그런 사람이 어느 날 보니까 이단으로 가 있네? 그럼 우리 마음에 막 혼란이 오면서, 아니 저 사람은 그렇게 회개했는데, 저 사람은 그렇게 기도할 때마다 울었는데 어떻게 이단으로 갈 수가 있지? 너무 신기하잖아요. 여러분, 우리가 가룟 유다는 후회를 했고 베드로는 회개를 했다 이렇게 알고 있는데, 회개와 후회의 차이가 무엇일까요? 어떤 것이 회개이고 어떤 것이 후회일까요? 겉으로 드러나는 모습은 비슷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눈물을 흘리고 가슴을 치고 아파합니다. 후회하는 사람도 그렇고 회개하는 사람도 그렇습니다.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어떤 사람은 후회이고 어떤 사람은 회개일까요? 동일하게 교회에 와서 기도하는데 펑펑 우는 그 사람이 회개한 것인지 후회를 하고 있는 것인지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여러분 알 수 있습니까? 뭐 우리는 모르죠. 우리는 모르지만 하나님은 아시는데 어떤 게 후회고 어떤 게 회개냐면, 하나님의 말씀이 부딪혀와서 내 죄를 깨닫고 우는 건 회개입니다. 그런데 내 감정 때문에, 내가 내 이 도덕적 양심 때문에 뭔가 거슬려서 아니면 죄책감이 들어서 부끄러워서 그런 내 모습이 싫어서 통곡하며 우는 건 후회입니다. 여러분, 회개가 아닙니다. 정말 전적으로 하나님 앞에 구원에 이르는 회개는 말씀이 부딪혀서 내 가-, 마음속에서 일어나는 그것이 진정한 회개입니다. 그 회개는 반드시 말씀을 통해서 이루어집니다, 여러분. 내 자신의 죄책감 때문에 하는 것이 회개가 아닙니다. 오직 말씀으로만 죄를 깨닫는 것이거든요. 우리의 죄는, 우리, 우리의 죄를 깨닫는 것은 내가 도덕적으로, 여러분 이 세상에 하나님 믿지 않는 사람들도 도덕적으로, 도덕적으로 얼마나 반듯하게 바르게 사는 사람들이 많은지 아십니까? 많습니다. 오히려 우리 그리스도인들보다 더 반듯하게 더 잘 사는 사람이 많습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그런 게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에 내가 부딪혀서 내가 하나님 앞에 얼마나 죄인인가를 깨닫고 정말 진심으로 눈물을 흘리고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그 사람은 반드시 하나님 앞으로 돌아올 수밖에 없고, 반드시 하나님의 말씀에 굴복할 수밖에 없고, 반드시 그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겁니다. 이것이 생명에 이르는 회개이거든요. 그래서 말씀을 듣는 시간에 그 말씀이 여러분들의 속사람을 건드리고 여러분들의 속사람 그 마음을 두드리고 여러분들이 말씀 앞에 무너질 수 있도록 그 역사가 언제 일어나느냐, 말씀을 듣는 시간에, 말씀을 읽는 시간에 반드시 이루어져야 되는 것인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우리가 죄를 짓지 않기 위해서 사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예수님이 열어놓으신 그 길로 들어서는 순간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와주시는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붙잡고 가시는데, 우리는 그 하나님의 말씀에 붙잡혀 있을 때 무엇이 죄인지를 분명히 깨닫게 되고 그 죄를 피하게 되고 그 죄를 멀리하게 되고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내 능력이 아닌 거예요. 내 힘으로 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분들은 교만입니다. 오만입니다. 내 힘으로 안 되는 겁니다. 내 능력으로 안 되는 겁니다. 하나님이 도와주시겠다고 말씀하시죠. 내가 또 다른 보혜사 성령을 너희에게 보내주리니 그 성령이 우리를 붙잡고 가실 때 죄를 깨닫게 하고 자각하게 하고 죄를 미워하게 하고 죄를 피하게 하는 도우심이 우리에게 있는 겁니다. 그 도우심을 의지할 때에만 우리가 새롭고 살 길, 우리가 살아야 할 그 길로 들어가서 살게 되며 영생을 누리며 살게 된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말씀을 듣고 예수 그리스도의 귀한 복음을 받아들이는 사람들은 이렇게 살게 되는 겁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말씀입니다. 이렇게 살게 된다는 거예요. 그럼 어렵잖아요. 힘들잖아요. 말씀이 부딪혀올 때 나는 그 말씀대로 살 수 없는 존재라는 것을 깨닫게 되잖아요. 자각하게 되잖아요. 여러분, 여러분이 여러분을 위해, 나를 위해 사는 사람이 아니라 나를 위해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살고 있습니까? 그렇지 못한 내 자신을 발견할 때 회개하게 되는 겁니다. 그럼 내가 어떻게 살 수 있습니까? 어떻게 이 말씀대로 살 수 있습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우리의 부족과 연약함을 고백할 때 하나님이 우리를 성령을 통해서 끌고 가시는데, 우리를 회복시키시는데 어디까지 회복시키십니까? 첫사람 아담의 때와 같이? 아니죠. 그 이상. 그것보다 더 놀라운 그 수준으로 우리를 이끌고 가시는 거예요. 우리가 그 생, 상태가 될 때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것은 힘든 일이 아니라는 거예요. 즐거운 일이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그 상황에 이르기까지, 그 수준에 이르기까지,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기까지 하나님이 우리를 붙잡고 가시겠다잖아요. 우리를 도와주시겠다잖아요. 우리를 붙잡고 함께 하시겠다잖아요. 그 약속이 우리에게 있는 거예요. 그래서 말씀을 들으며 죄를 깨닫지만 그 죄로부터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속량하셨다는 것을 믿는 믿음 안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어 살아가는 것, 이것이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입니다. 이제 내 안에 예수께서 사시는 것이죠. 나를 위해 생명을 내어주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입니다. 정말 진실되게 진정으로 주님과 우리 주님의 복음을 받아들이고 주님을 따르며 섬기기 원하는 자들에 관해서 본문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기의 생명을 사랑하는 자는 잃어버릴 것이요 이 세상에서 자기의 생명을 미워하는 자는 영생하도록 보존하리라. 그럼 이 말씀은 어려운 말씀이죠. 어떻게 자기 생명을 사랑하는 자는 잃어버리고 이 세상에서 자기의 생명을 미워하는 자는 영생하도록 보존이 된다는 것이 도대체 무슨 말씀일까? 여러분, 말씀을 읽으면서 도무지 이 말씀은 이해할 수 없다. 도무지 이 말씀은 받아들일 수 없다. 도대체 이게 무슨 의미일까? 고민은 하십니까, 여러분? 고민은 하세요? 여러분들의 마음에 갈등은 일어납니까? 도대체 이게 어려워서 말이지 이 말씀대로 누가 살 수 있을까? 여러분, 그런 고민과 걱정은 하십니까? 갈등이 있습니까? 있어야 당연한 거죠. 안 되는데요. 안 되는데도 편안하고 이렇게 못 살고 있는데도 편안하고 그러면서 내가 주의를 지키니까 나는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것처럼 생각하는 건 착각인 거죠.
주님께서 하신 말씀입니다. 자기의 생명을 사랑하는 자는 잃어버린답니다. 그러나 자기의 생명을 미워하는 자는 영생하도록 보존이 된답니다. 이것이 무슨 의미일까요? 그리스도보다도 자기의 생명을 사랑하는 자는 그 생명을 잃어버릴 것이라는 겁니다. 그러나 이 세상에서 자기의 생명을 미워하고 하나님의 은혜와 그리스도의 유익을 먼저 구하는, 먼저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하는 그런 삶을 사는 자는 영생하도록 생명을 보존하게 된다는 말씀이죠. 예수님께서는 우리 앞에 새로운 세상을 제시하셨어요. 더 나은 세상을 보여주셨습니다. 우리가 정말 영원히 추구해도 부족함이 없는 새로운 세상, 더 나은 세상, 천국에 대한 소망을 주시고 그 천국을 바라보며 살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그 천국의 소망을 두고 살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이 세상에 미련을 두지 않을 수 있도록 우리에게 더 나은 세상을 보여주신 거예요. 우리도 이 세상에서 살아가면서 이 육, 육신적인 일들을 도모할 때에도 더 나은 것을 꿈꾸게 되면 현실의 고난을 이겨낼 수 있습니다. 고단함을 이겨낼 수 있어요. 더 나은 것이 지금 준비되고 있고 더 나은 상태로 내가 나아가고 있다는 확신이 있을 때 현실의 고단함을 이길 수 있죠. 그러나 이 세상의 것은, 육신적인 것은 어차피 다 소멸될 것이고 불타 없어질 것에 불과한데도 불구하고 그렇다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 주님께서 더 나은 세상, 영원히 변질되지 않는 세상, 영원토록 있는 그 세상, 영원한 생명을 누릴 수 있는 그 세상을 우리에게 보여주시고, 자, 너희에게는 지금 이 세상에서 갇혀있는 육신적인 삶이 아니라 더 나은 세상이 있다. 영원한 생명이 있다. 영원한 천국, 하나님과 함께하는 세상이 있다라고 우리에게 보여주시고 말씀하시고, 우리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셔서 하신 일이 무엇입니까? 천국 복음을 전하신 것이잖아요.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말씀하셨어요. 그 천국을 우리에게 제시하셨어요. 보여주셨습니다. 그래서 그 세상을 바라보는 사람, 지금의 이 육신의 삶, 이 세상이 아니라 더 나은 세상을 추구하는 사람, 더 나은 세상에 들어가기를 힘쓰는 자마다 이 세상에 미련을 두지 않고 살게 된다는 것이죠. 이 세상에 가치를 두지 않고 사는 삶, 저 하나님의 나라 천국을 소망하는 삶, 이것을 우리 주님이 뭐라고 표현하셨냐면, 자기의 생명을 사랑하는 자는 잃어버릴 것이요, 이 세상에서 자기의 생명을 미워하는 자, 이 세상에서의 삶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저 하나님의 세상, 저 하나님의 나라가 더 중요하고 더 사랑하는 내 마음을 둔 곳이라는 거죠. 내 마음을 이 세상에 둔 것이 아니라 저 하나님의 나라에 내 마음을 둔 사람, 그 사람은 영생하도록 보존된다는 말씀을 우리에게 주시는 겁니다.
이 세상을 지나치게 사랑해서 정욕을 위해서 육신의 일을 도모하는 사람은 그토록 사랑하는 자기의 생명을 잃을 뿐만 아니라 영원한 생명조차도 잃어버리는 사람이 되는 것이죠. 그러나 이 세상에 가치를 두지 않고 미련을 두지 않고 하나님의 나라에 소망을 두고 사는 사람은 이 세상에서의 생명뿐만 아니라 저 세상에서의 영원한 생명까지도 보존되는 놀라운 은혜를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을 부인하는 자들은, 우리 그리스도의 은총을 부인하는 자들은 더 나은 세상에서의 진정한 행복도 소멸하게 될 것입니다. 이 사람은 어떤 사람입니까? 이 세상의 육신의 정욕을 추구하며 살아가는 사람, 이 세상에 생, 이 세상에 있는 생명을 사랑하는 사람, 더 나은 세상의 생명을 가치 있는 것으로 여기지 않는 사람은 누구의 뒤를 따라가는 사람입니까? 팥죽 한 그릇에 장자의 명분을 가치 없는 것으로 여기고 팔아버린 에서의 뒤를 쫓아가는 사람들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셨죠. 내가 에서는 버리고 야곱을 선택하였다. 하나님이 버리는 삶, 하나님이 가치 없는 삶으로 여기는 그 삶을 따라가는 사람의 필경은 죽음과 사망의 노예가 되는 삶이 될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러나 자신의 영혼의 생명을 보존하기 위해서 자신의 영생의 생명을 가치 있는 것으로 여기는 사람, 그래서 자신의 육체적인 생명을 버릴 정도로 자기의 목숨을 미워하는 사람, 저 하나님의 나라에 영원한 가치와 소망을 두는 그 사람은 영원한 삶 속에서 두 가지를 모두 얻게 된다는 거예요. 이 세상에서 이 생명, 이 세상에서 이 현재적인 상태, 부, 명예, 쾌락 또는 장수, 권력, 그 모든 것들이 되었든 이 세상에 속한 모든 것들, 그것들보다 하나님을 아래에 두는 일은 절대로 없어야 된다는 것이죠. 이러한 것들은 우리를 행복하게 해주는 데 불충분하다는 거예요. 우리가 부를 얻으면 행복할 것 같고, 권력을 얻으면 행복할 것 같고, 명예를 얻으면 행복할 것 같고, 많은 사람들의 인정을 받으면 행복할 것 같아도 소금물 들이키듯이 만족을 주지 않는 거예요. 그 더, 더 힘을 쓰고 더 움켜잡고 더 애를 써도 행복하지 않다니까요. 만족하지 않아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참 만족, 참 행복은 하나님과 함께 할 때만 누리도록 우리를 창조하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서 하나님 없이 사는 삶이 결코 행복하지 않습니다. 결코 참 만족을 누리는 삶이 안 되는 겁니다.
이런 것들이 지닌 유혹들을 두려워하고 내가 혹시라도 저 멸망의 침륜에 빠질까 두려워하며 그것들을 미워하는 삶, 그래서 더더욱 우리 주님 앞에 가까이 나아가는 삶, 그런 삶을 선택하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이 사람들에게 우리 주님이 하신 말씀은 이것이죠. 오늘 말씀과 비슷한 말씀이 어떤 말씀입니까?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는 말씀, 마태복음 십 장 삼십팔 절 말씀입니다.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자기를 부인하고에는 이 모든 것이 들어있는 거예요. 이 세상을 미워하는 것, 자기를 부인하는 겁니다. 왜 그렇습니까? 나는, 육신적인 나는, 이 세상에 속한 나는 그것들을 따라가고자 하는 열망이 너무 강하기 때문이죠. 그것들을 부인하는 거죠. 그것들을 미워하는 거죠. 그것들을 부인하고 누구를 따라갑니까? 우리 주님을 따라가는 거예요. 그것이 나에게 십자가입니다. 그것이 나에게 고통이라고 할지라도, 고난이라고 할지라도 주님을 따르는 삶, 이것이 주님의 제자로서 마땅히 살아야 할 삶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렇게 그리스도를 사랑해서 자신의 목숨을 미워하는 자들은 부활 때, 우리가 다시 살아나는 그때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게 되는 그 마지막 날에 풍성한 보상을 받게 된다는 겁니다. 어떤 보상일까요? 그 생명을 영생하도록 보존하시고 더 나은 하늘의 생명으로 돌려주신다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말씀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이십육 절 말씀. <clears throat> 이십육 절 말씀에 사람이 나를 섬기려면 나를 따르라. 나 있는 곳에 나를 섬기는 자도 거기 있으리니 사람이 나를 섬기면 내 아버지께서 그를 귀히 여기시리라. 아멘. 나를 섬기려면 나를 따르라. 나를 따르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라야 되는데, 이렇게 주님을 따르는 사람은 어떤 복을 받느냐? 나 있는 곳에 나를 섬기는 자도 거기 있다는 거예요. 우리 주님이 계신 곳에 우리도 있게 된다는 겁니다. 우리 주님과 함께, 우리 주님처럼 변화되어서 우리 주님과 함께 영원토록 그 주님 계신 곳에 있는 축복, 이것을 우리가 얻게 된다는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이것이 우리에게 소망이 되어야 됩니다.
아멘.
이것이 우리의 기쁨이 되어야 됩니다. 이 세상에서 잘 나가는 거, 이 세상에서 좀 부유하게 사는 거, 이 세상에서 내가 원하는 쾌락을 누리며 살아가는 것, 그것은 이 세상에서, 이 세상에 속한 것들, 나중에 다 불타 없어질 것들, 언젠간 허무하게 사라져 버릴 것들, 허무하게 사라져 버릴 것에 우리의 가치를 걸고 생명을 걸고 사는 것처럼 어리석은 일이 어디 있습니까? 한 그릇 팥죽, 먹으면 없어지는 거, 한순간에 부와 명예 없어질 것, 한순간에 누리는 권력 사라져버릴 것, 그것에 내 영원한 생명을 바꾸는 사람처럼 어리석은 사람이 없는 것입니다. 나를 섬기려면 나를 따르라. 자기 십자가를 지고 자기를 부인하고 나를 따라오라고 우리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이 마음에 부딪혀오는 사람, 이 말씀이 내 귀에 쟁쟁거리며 울리는 사람, 이 말씀이 나에게 도전이 되는 사람, 그 사람이 바로 하나님이 선택하신 하나님의 자녀인 줄 믿습니다.
아멘.
아무리 말씀을 들어도 요지부동인 사람, 아무리 말씀을 들어도 깨닫는 것이 없는 사람, 아무리 말씀을 들어도 갈등이 없는 사람, 아무리 말씀을 들어도 변화가 없는 사람, 심각한 사람이죠. 정말 죽은 사람이죠. 허물과 죄로 죽어있는 상태인 것이죠. 그 사람들은. 말씀을 들을 때 나의 영적 상태를 확인할 수 있게 됩니다. 말씀을 들을 때 내가 지금 어떤 상황인지를 알게 됩니다. 말씀을 들을 때 마음이 찔리고, 말씀을 들을 때 회개가 터지고, 말씀을 들을 때 마음에 믿음의 확신으로 기쁨이 가득 차고, 말씀을 들을 때 새 소망이 생기는 것, 이것은 내가 잘나서가 아니라 나를 부르신 하나님의 은혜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사람이 주님을 섬기겠다고 하는 것은 당연한 말이지만은 내가 주님을 섬기겠습니다 라고 고백한다면 반드시 종이 주인을 따르듯 따라야 됩니다. 항상 주님 있는 곳에 있어야 되고, 주님 말씀하시는 것에 귀를 기울여야 되고, 주님의 명령에 순종하는 모습이야말로 주님을 섬기는 사람의 모습이 아니겠습니까? 이렇게 나를 섬기면, 사람이 나를 섬기면 당연한 일인데도 불구하고, 마땅히 해야 될 일인데도 불구하고 내가 그렇게 살면 내 아버지께서 그를 귀하게 여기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말씀을 언제 하셨습니까? 이 말씀은 헬라인들이 예수님을 뵙기 위해 청탁을 넣었을 때죠. 빌립이 안드레와 함께 예수님, 주님, 헬라인 사람 몇몇이 주님을 뵙기를 원합니다. 주님 만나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얘기했을 때 우리 주님이 하신 말씀이 이 말씀이에요. 이 말씀은 어떤 의미가 있습니까? 우리 주님께서는 이걸 분명히 하시고 싶었던 거예요. 얘들아, 보는 것으로 만족하지 말아라. 보는 것으로 충분하다고 생각하지 말아라. 나를 만나는 것 그 자체를 다 했다고, 충분하다고, 만족할 만하다고 해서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보는 것으로 만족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 주일에 예배를 드리는 것으로 만족해서는 안 됩니다. 주일에 말씀을 한번 듣는 것으로 만족해서는 안 됩니다. 내가 주님을 좀 안다고 생각되는 것으로 내 할 일을 다 했다고 만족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 주님이 하시는 말씀이 그거예요. 어떤 걸 원하시는 겁니까? 보는 것으로 만족하지 말고, 나를 만나는 것으로 만족하지 말고, 나를 따르는 삶을 살아야 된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나를 섬기는 삶을 살아야 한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나를 따르는 삶이, 나를 섬기는 삶이 이 세상을 미워해야 되고, 자기를 부인해야 되고, 자기 십자가를 져야 되고, 나를 따라와야 하는 것이지만, 그것에 대한 보상은, 그것에 대한 우리 하나님의 인정은 이 세상 모든 것을 주어도 바꿀 수 없는 가장 놀라운 복, 가장 위대한 복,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놀라운 가치 있는 선물인 것을 확신하는 사람마다 주님을 따르게 되는 줄 믿습니다.
아멘.
그런 사람은 반드시 우리 제니, 우리 주님이 계신 그곳에 함께 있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귀하게 여기시는 사람, 하나님께서 인정하는 사람, 하나님께서 반드시 우리를 책임지고 견인하여 하나님 나라에 함께 있게 할 사람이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 앞에 우리가 섰습니다. 너무나 위대하신 놀라우신 말씀, 살아있는 말씀, 살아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 예리하여 우리의 혼과 영과 관절과 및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우리 마음과 뜻과 생각을 감찰하시는 하나님의 말씀 앞에 우리가 있습니다. 하나님, 이 말씀을 통하여 우리의 심령이 찔림받아 이 말씀을 통하여 우리의 죄를 깨닫게 되고 이 말씀을 통하여 주님 앞에 진실한 회개, 생명에 이르는 회개를 하게 되며 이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의 믿음이 확신케 되고 우리 주님과 함께 동행하고자 하는 결단이 생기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 이 말씀 앞에 있음을 감사하면서 말씀을 통하여서 변화되기 원합니다.
아멘.
말씀을 통하여 새롭고 살 길로 나아가는 자들 되기 원합니다.
아멘.
주님, 우리를 붙잡으시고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그래서 말씀 앞에 부딪힌 우리의 심령이 주님을 따르기로 결단하게 하시고 주님을 섬기기로 결단하게 하시고 주님을 만나는 것으로, 주님을 보는 것으로 만족하는 것이 아니라 교회에 나와 앉아있는 것으로 만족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을 따르는 것으로, 주님을 섬기는 것으로 내 영혼의 기쁨을 삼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그래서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시는 저 천국의 영원한 삶이 영원한 소망이 되게 하시고 내 삶을 이끄는 견인차가 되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